함께 행복해요. 버스커 안선희 킴입니다. 목요일 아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3분 토크는 항상 여유 있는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항상 여유 있는 사람들의 특징. 첫 번째입니다. 남의 일을 대신해 주지 않습니다. 저도 젊은 시절 한때는 제가 하겠습니다 라는 말이 입에 붙어 있어서 내가 부족한 점을 대신해 줌으로써 많이 채웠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든 지금에는 제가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대상도 없지만 가능하면 남의 일을 대신 해주지 않으려 합니다. 항상 여유 있는 사람 두 번째입니다. 특징은 남의 일에 끼어들지 않습니다. 오지랖이라고 그러죠. 오지랖이 넓은 사람. 모든 일에 끼어들고 모든 말에 끼어들며 약방에 감초처럼 일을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물론 그런 분들이 계심으로써 화기애애하기도 하고 일의 진척도 빠르기도 합니다마는 정작 본인은 자기 일을 놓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항상 여유 있는 사람 세 번째 특징은 자기랑 잘 맞지 않는 사람은 말을 섞지 않습니다. 굳이 그와 말을 섞으면서 불편한 마음을 계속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손절, 단절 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일을 진행하다가 대신 할 사람이 있으면 욕심 부리지 않고 위임해 버립니다. 그럼으로써 그 시간을 나의 시간으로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죠. 여섯 번째입니다. 항상 여유 있는 사람의 특징은 일을 뒤로 미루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여행 다녀오자마자 가방 정리하기, 식사 후 식탁 정리, 설거지하기, 밖에 나갔다 들어오면 바로 옷 갈아입기, 손 씻기 등등 말입니다. 똑같은 24시간이 주어지는데 어떤 사람은 여유가 없어 쩔쩔매고 어떤 사람은 시간을 여유롭게 쓰는 것은 어떤 이유일까요? 시간을 여유롭게 쓰려면 불필요한 것을 제거하고 미리 해버리는 것입니다. 열심히 산다고 여유가 생기는 것이 아니더군요. 필요한 일에만 집중하고 나머지는 외면, 무시해야 여유가 생깁니다. 결론적으로 여유가 없는 사람은 하지 않아도 될 일에 시간을 쓰는 사람이고, 여유가 있는 사람은 해야 할 일에만 시간을 쓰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과 저는 어떤 유형의 사람일까요? 여유가 없는 특징을 갖고 살아가고 있을까요? 여유가 있는 사람의 특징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을까요? 여유가 있는 사람의 특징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면 이 6가지 중에 몇 가지가 해당이 될까요?
나만의 정체성을 가지고 남아있는 인생을 여유롭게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참 모습일 것 같습니다. 오늘 3분 토크는 항상 여유 있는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